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급이 좀 바뀌었죠. 외국인하고 기관, 특히 기관에서 한 5천억 정도 매도하고 외국인들은 한 3,800억 이렇게 매도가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이게 단기 자금이 보면 돼요. 이렇게 단타성 자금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쭉 샀다가 반등이 들어오면 그 다음날 파는 이런 물량들. 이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100만 원 어치 산 거하고 뭐 10억 사는 거하고 금액이 크듯이 외국인들 기관들은 그런 단타의 금액이 되게 많이 들어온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물량뛰기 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종목을 확 사다 그 다음날 뛰어올라오면 팔고 이런 것들이죠. 지금은 뭐 3200이 오늘 또 깨졌는데요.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변곡점 라인이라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저항대예요. 여기가 저항대거든요. 그러니까 요 라인이 힘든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파동이 만들어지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중간값이 되게 중요한데 여기 저항대를 높으냐 못 올리냐 이거 바로 요 자리예요. 기술적으로 볼 때는. 그래서 여기서 꺾어지는 기술적 반등이 돌았다 꺾이잖아요. 그럼 한참 빠지는 하락 파동이 만들어져요. 하락 파동이 될 거냐 하락 추세가 될 거냐라고 하는 건데 추세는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추세는 또 이렇게 쫙 많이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락 파동이냐 하락 추세냐라는 것들은 좀 지켜봐야 돼요. 우리가 보면 가만히 생각해봐요. 개인들이 이 물량들이 다 개인들이에요. 여기 개인들이 물량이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가장 중요한 요 자리대, 머리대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머리대. 여기를 보면 이게 중간 라인이라고 흔히들 얘기해요. 중간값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중간값. 한번 보면 이 자리가 중간 언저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올린 거하고 여기서 끌어올린 거 누군가 보면 이쪽 수급을 보면 이 자리는 그냥 기본적인 그 프라이스의 평균치라고 보면 돼요. 그냥 고점이라고 보면 되죠. 여기는 여기에 대한 고점인 거죠. 이거는 뭐 누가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건 의미가 없는데, 근데 우리가 볼 때 이 라인을 누가 매수했냐고 보면 개인들이 다 매수했거든요. 개인들이. 그리고 요 라인은 또 누가? 개인들이 지지해주고 있다라고 해요. 떨어지면 개인들이 지지할 수는 있지만 이 위에서 땡기는 거는 개인들 힘으로 가지고는 어렵다는 걸 우리가 확인하잖아요. 지금 1월 달부터 계속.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레벨업이 되기 위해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와야 돼. 근데 안 들어와. 그건 뭐냐라고 생각했을 때는 여기가 조금 한번 쉬어갈 수 있는 템포가 아니겠느냐라고 보는 거죠. 그럼 이게 뭐냐? 여기를 땡긴 건 뭐냐라고 했을 때 삼성전자와 그 외 종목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살 게 되게 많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꾸 네이버, 카카오, 삼성전자, LG와 2차전지 이걸로만 주도로 하고 생각하시고 계속 그쪽에 접근을 하고 계신데 그거보다는 밑에서 살 수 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근데 왜 자꾸 위에 있는 거 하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대형주는 사이클에 잘못 걸리면 진짜 오랜 시간을 걸려요. 이 고점에서 이 추세를 만들어 꺾이잖아요. 그죠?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는 쌀 때 사야 돼. 싼 것만 사야 돼. 위에 있는 거 웬만하면 사지 마요. 싸게 사서 위에. 그 외국인들 수익률이 좋은 게 뭐냐면 항상 싼 걸 사거든요. 싼 거 사고 위쪽으로 팔거든. 싸게 사가지고 시간을 주고 지그재그 지그재그 올라갈 때 꼭대기에서 다 파는 거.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올라가니까 어차 잘 됐다. 옛날부터 쌓아왔던 물량들인 거죠. 옛날부터 가져왔던 물량들인 거를 이번에 판 거죠. 올라와? 그래, 내가 팔 거야. 이런 거예요, 물량들이. 그죠? 올라오니까 다 팔잖아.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럼 여기는 누구냐? 외국인과 기관이 사줘야 돼요. 그러지 않은 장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이거를 우리 명심해야 돼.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개인들이 머금고 있거든요. 근데 개인들의 물량들이 이게 100% 현금이냐라고 했을 때 또 아니라는 거죠. 신용 물량도 엄청 많은 거예요. 금리 인상될 시점에서 이게 신용 반대 매물이 엄청 많이 늘어날 거라고 봐요. 지금도 신용이자가 7%대인데 이게 좀 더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아찔한 거죠. 그러니까 시장은 지금 항상 철저하게 밑에 있는 종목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밑에 있는 종목 어제도 추천했던 거 관심 있게 보세요. KCC 이런 거 오늘도 많이 움직였잖아요. 봐봐요. 아직도 밑에 있잖아. 봐봐요. 밑에 있죠? 예, 밑에서 움직이잖아. 이거 아직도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얘 어때? 사이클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항상 배웠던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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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지창 만듭니다 라고 얘기했죠. 이렇게 삼지창. 요 자리 싸잖아. 이거 올라가잖아요. 이런 거 보는 거, 이런 거. 왜? 어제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거 관심 있게 보라고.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렇듯이 올라갈 수 있는 거를 보는 거죠. 왜? 왜? 그동안 올라간 거보다 올라갈 수 있는 거. 다운 사이클에 있는 것도 잘 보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거죠. 왜? 지금은 자릿수가 높으니까 그거를 꼭 머릿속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래야만 우리가 최소한 손실을 안 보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런 것들 꼭 찾아봐야 돼요. 알겠죠? 예. 그거를 꼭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런 쪽으로 포인트를 잡고 보면 돼요. 어제도 얘기했던 그 다음에 그 제약바이오 섹터 못 올라갔던 거 유한양행도 뭐 얘기를 드렸었죠. 유한양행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 서 있잖아요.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온 자리잖아요. 이거. 그 다음에 제노포커스 이런 것도 위쪽으로 돌리는 자리예요. 이런 것도 살아있잖아요. 이런 것도 잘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뉴, 어제 얘기했던 거 브리핑을 하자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뉴 좋다 그랬잖아요. NEW 이것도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돼요. 그러니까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우리가 차트로 돌릴 때 어떻게 돌리냐. 올라갈 수 있는 거 좀 강한 게 뭐냐라는 걸 찾아내야 되는 거죠. 어제 NS쇼핑도 말씀드렸었죠. 오늘 또 강하게 움직였었죠. 봐봐요. 왜 움직일까요? 시장이 빠져도 이런 거 움직여요. NS쇼핑 어제 말씀을 드렸던데 이게 강하게 움직였죠. 왜? 싸니까.
결국은 뭐야? 싸니까. 싸잖아. 아직 올라갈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죠. 이 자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쪽으로 관심을 봐야 돼요. 이제 앞으로 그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우리 제가 얘기했잖아요. 휴대폰 관련주 한번 다시 레벨업이 될 때다. KH바텍, 세경하이테크, 그 다음에 파인테크닉스, 예. 그 다음에 에스코넥 이런 거 보라고 얘기했죠. 다 움직였죠. 급등했죠. 진짜 안 가더니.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 얘도 봐야 돼. 이제 아이폰 인터플렉스도 봐야 된다. 자리 좋죠? 예, 이거 이제 움직여요. 근데 안전하잖아. 이런 거 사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죠? 위쪽으로 많이 열려있잖아. 인터플렉스 이런 거 보라는 얘기예요. 휴대폰 부품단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착안하라는 거죠. 왜? 폴더블 3가 강하게 움직였고 Z 플립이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이제 뭐 아이폰을 봐야 되는 거야. 부품단 꼭 보라 했잖아 제가. 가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돼요. 이거 인터플렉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제약주는 삼화제약. 요거 지금 서 있잖아요. 이렇게. 이 공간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공간 매매. 이 자리가 공간이 있는 거잖아요. 여기 공간 있잖아. 이런 거. 딱 서 있는 매매. 이런 거 사는 거예요. 그 다음 먹거리 항상 갖고 있자. 그때 오리온 얘기했었죠? 네, 오리온. 오리온도 많이 서 있죠? 오리온 먹거리. 그죠? 오리온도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교촌치킨. 교촌 F&B. 예, 얘기했잖아요. 먹거리 문제가 될 수 있다. 이제 이쪽으로 몰려요. 그 10월, 11월, 12월은 먹거리 관련주도 잘 보자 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게임주 한번 보여줘. 게임주를 하나씩 쳐 넣으면 돼요. 대부 시스터즈. 이게 돌리는 자리거든요. 이게 외상이라 그러거든요. 여기 하나, 두 개 봉 만들었죠? 네, 가격은 어때요? 많이 빠졌죠? 여기 50% 빠졌잖아요. 그럼 여기가 뭐냐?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는 데예요. 고점 대비 얼마큼 빠졌냐라고 했을 때, 고점 대비 얼마큼 빠졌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죠. 예, 고점 대비 얼마큼 빠졌냐. 고점이 여기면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냐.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몇 프로? 50%가 빠진다라는 것들이죠. 15,000원에서 50% 7,000원, 8,000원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맥점인 거죠. 여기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리사이클. 전혀 끝자리에 들어가는 거다라고 보면 돼요. 자, 이렇게 오늘 관심 종목을 드렸는데요. 당분간의 시장이 이런 종목 아니면 안 돼요. 아무나 사면 안 돼. 변동성이 크니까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훅 밀렸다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조정이 끝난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보자. 관심 종목 찍어주는 것들 잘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잘 정리해놓고 얘가 어떻게 얻어가는지를 보시면 재밌을 겁니다. 한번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강연회 때 종목 상담하는 시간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궁금한 것들 8시부터 9시까지 상담하니까요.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하셨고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개굴개굴 팍팍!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